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제 여름이 올해는 이상하게 여름이 별로 덜 덥죠. 어, 오늘 제가 촬영하는 날이 어, 중복인가 뭐 이렇게 되는데 오늘도 별로 그렇게 날씨가 덥지는 않더라고요. 대신에 뭐 장마, 아, 장마가 좀 길어진 듯한 느낌? 어, 다음 주부터는 뭐 이렇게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보실 때는 좀 선선할까 아니면 더울까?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찍는 시점을 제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뭐 별로 여러분들 그걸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데, 어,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팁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예전에 이제 그 잎소재 같은 걸 사용할 때 뭐 어떻게 하면 얘네들이 반드시 쓸 수 있는가, 아니면 어, 좀 어려운 소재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꽂을 수 있는가, 이런 거에 설명을 했다면 이제부터는 조금 테크닉을 에, 알려드릴 건데요. 좀 테크닉을 좀 쉽게, 예, 그렇게 접근하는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지금 보시다시피 제 키하고 조금 비슷한 이런 바구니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 이런 거 하나씩 준비해 놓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세요. 안에가, 아, 안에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어, 그런데 시장에 가시면 제가 이제 에, 요런, 요런 그 플라스틱으로 된 거 아마 많이 여러분들이 보셨을 텐데, 얘는 이제 바닥에 놓으셔도 되고 뭐 어디다 올려 놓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쓸 수 있지만, 제가 보니까 여기에 딱 들어가요. 이렇게. 너무 좋죠. 어, 이렇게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플로라폼을 고정을 하다 보니까 플로라폼은 약간 뒤쪽으로, 어, 이렇게 해놓는데, 에, 그냥 꽂다 보면 무거운 꽃을 꽂을 때는 앞으로 얘가 넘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철사를 좀 준비를 해왔어요. 철판, 철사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얘만 조금 넘어지지 않도록 고정하는 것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긴 철사를 이렇게 묶어서, 어, 앞뒤로 한 번만 고정할 거예요. 그래도 충분하거든요. 어, 그렇지만 너무 무거운 거 있죠. 왜 수입한 그런 트로피칼 소재 방크샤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되게 무겁기 때문에, 에, 조금 더 고정을 하셔야 되지만 얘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예, 요 끝에 이제 철사가 이 플로라폼을 잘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잘리지 않도록만, 어, 플로라폼이 지나가는 데만 이렇게, 음, 하시고, 중요한 것은 아주 힘있게 얘를 힘있게 고정하는 게 왜 중요하죠? 꽃을 아무리 예쁘게 꽂아놨어도요, 나중에 얘가 흐트러지면 너무 화가 나요. 그리고 다시 꽂으려면 또 화가 나거든요. 혹시 그런 경험 여러분들 안 해보셨나요? 저는 예전에 해봤어요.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음, 아, 이렇게 그 밑에 고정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 제가 많이 잘 알고 있고, 또 그리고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때 고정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약간 이렇게 높게 세팅을 했어요. 플로라폼을 낮게 한 게 아니라, 아, 지난번에 예, 언젠가 말씀드렸듯이 예, 위로 쭉쭉 뻗을 때는 얘를 수평으로 하지만 뭔가 이렇게 화기가 높아서 밑으로 늘어지는 형태를 할 때는 플로라폼을 이렇게 좀 세워 주셔야지 늘어지는 것들이 되게 표현이 좋거든요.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예, 꽂다가 또 앞에서 가서 꽂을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지만, 어, 저를 보시지 말고 꽂는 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어제, 어, 며칠 전에 보니까 제가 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인스타에 보니까 제가 유튜브에 올린 작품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배경이 달라요. 그리고 너무 똑같아요. 제가 이제 꽂은 저가 이렇게 깜짝 놀랄 정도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봤더니 제 유튜브를 보고 아마 꽂으신 것 같아요. 그 한편으로는 되게 흐뭇했거든요. 왜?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한테 사실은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어서 너무 똑같이 꽂아서 제가 박수를, 음, 어느 분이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에리카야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좀 너저분하게 막 그린 잎이 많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그린 잎을 많이 한 이유는 좀, 어, 요즘에 또 유행하고 있는 자연스러움을 많이 추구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저도 좀 부응할까 싶어서, 어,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 에리카 야자인데 이 에리카 야자의 매력 괜찮죠? 어, 제가 이제 화분으로도 길러보고 이렇게 하는데, 예, 수명도 굉장히 오래 가고 또 이렇게 멋스러운, 음, 늘어지는 이런 멋스러움도 있어요. 그래서, 어, 꽂으실 때 뒤쪽으로 꽂았으면 앞쪽으로도 이렇게 꽂아주면서, 어, 어떤 자, 어, 안정감 있죠? 안정감을 주려면 꽃은 항상 뒤쪽에도 넣어주고 앞쪽에도 넣어주고 또 중간에도 넣어주고 이렇게 할 건데, 오늘 디자인은 이 용기가 이렇게 크기 때문에 위로 막 쭉쭉 뻗지 않을 거예요. 쭉쭉 뻗는 거는 교회 성전이 굉장히 큰 성전들은 그렇게 쭉쭉 뻗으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지만, 오늘은 뭔가 곡선을 제가 좀 이렇게 밑으로 늘어지는 곡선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여기 보세요. 어, 이게 줄맨드라미 이런 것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좀 높지 않게, 예, 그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 먼저 이제 밑에 부분에 이런, 이런 잎소재 아니면, 어, 잔잔한 것들, 이런 것들 먼저, 어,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꽃을 한번 꽂아 볼 거예요. 반대로 꽃을 먼저 꽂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아스파라거스.
제가 이 아스파라거스 하면 생각나는 게, 아, 저희 이제 친정어머니가 지금 이제 거의 구십이 돼가는데 그 옛날에, 에, 신식으로 결혼식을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이 아스파라거스하고 그 다음에 카네이션을 동그랗게 해서 얘가 쭉 늘어진 거, 제가 그런 부케를 봤어요. 그래서 이 아스파라거스에 대한, 어, 이런 생각이 꽃을 배우기 전부터 어, 제게 되게 좋은 느낌으로 있었는데 지금은 요즘은 좀 잘 안 쓰는 편이죠. 제가 약간 앞으로 가서 한번 꽂아 볼게요. 음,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조금 저는 안 보셔도 되니까 좀 낮게 꽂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됩니다. 자, 요즘 이렇게 실거베라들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유행하는 소재들을 또 써주면 또 더 예쁜 느낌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실거베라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꽃을 꽂을 때 항상 수평으로 먼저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하나 좀 세워서 어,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약간 뒤에 꽂으실 때는 십오 도 정도 뒤로 가주시는 게, 예, 다 꽂아놨을 때 안정감이 있어서 좋습니다. 자, 플로라폼을 제가 우위로 세워놨기 때문에, 예, 이렇게 우위로 놓는 거, 수평으로 놓는 거 이런 것들이 되게 편안하게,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꽂을 때도 이렇게 앞에 넣었으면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뒤로 가면서 뒤에서 받쳐주는 형식이 조금 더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다시 수평으로, 어, 이렇게 넣었어요. 요 정도만 넣어도 어떠세요? 되게 예쁘시지 않으세요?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예쁘다는 소리 몇 번 하는지 <laughs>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나오잖아요. 어떡하겠어요? 그래도 욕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아요, 여러분? 욕을 하도 안 해보니까요, 남편하고 싸울 때 욕을 하고 싶은데요, 욕이 안 나와요. 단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잔잔한 것들 옆으로 또. 어, 그래서 보면 이렇게 봉우리 같은 것들은 뽕긋뽕긋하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겠고, 제가 이제 조금 이제 같은 동색 계열인데 요 미니 거베라도 준비를 해봤어요. 이렇게 넣으면, 어, 너무 다르죠. 어, 굉장히 화려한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죠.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꽃을 많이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 조금 더, 음, 익숙하지 않나 제 생각에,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옆쪽에는 약간 수평으로 좀 넣어보려고 해요. 옆쪽에도. 어, 제가 높게 꼽진 않는다 그랬어요. 밑으로 늘어지게 꼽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뒤에 여기서 이렇게 보면 높, 높으면서 이렇게 낮은 것들이 뒤쪽으로 좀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겠고, 또 긴 거 뒤쪽에 하나, 하나 더 이렇게 넣어주시면, 음, 뒤에 있는, 어, 목사님도 <laughs> 보실 때, 예, 뒤통수를 좀 보는 게 조금, 음, 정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어, 굉장히 화려하게 느껴지는데, 예, 화면으로는 어떻게 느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잘 나오기를 바라면서 꽂아봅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제 저 해바라기 좋아한다는 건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근데 사실 또 저뿐만 아니라 좋아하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옆으로 늘어지는 것들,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줄맨드라미 있죠. 줄맨드라미를 다시 여기서 밑으로 쭉 늘어지게. 이 줄맨드라미의 색깔도 이렇게 이제 예, 브라운이 조금 섞여 있어서 어, 해바라기하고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얘를 하나만 넣으면 좀 이상하니까 한 세 개 정도 어, 넣어볼까 해요. 두 개, 또 하나. 그래서 이 크기도 크고 작고 중간 사이즈, 그 다음에 앞에서 보실 때도 앞에 나온 거, 중간에 간 거, 뒤쪽에 간 거, 어, 이렇게 넣어주시면 조금 더 입체감이 있게 보여서 좋습니다. 자, 레몬잎. 그린은 늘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린의 질감도 이렇게 넓죽넓죽한 게 있는가 하면, 어, 요즘에 여름에는 이제 하이페리콤이 많이 나와요. 약간 도토리 모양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옆에 있는 이 잎도 이용해주고, 어, 이 열매도 이렇게 이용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늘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얘는 또 반대 방향으로 약간 거베라의 형태를 따라서 밑으로 이렇게 늘어, 늘어주시고요. 자, 요즘은 사람들이 테레비를 잘 안 보더라고요. 특히 아이들은 테레비를 잘 안 봐요. 저희 아이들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 늘 유튜브를 보면서 깔깔거리고 웃고 즐기고 그런 것들을 많이 봐요. 아, 그래서 이렇게 요즘 패턴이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구나. 아, 유튜브 하기 참 잘했다. 아, 라는 생각을 예, 가끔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유카리톱스도 약간 늘어지는 느낌이 돼 있고요.
자, 여기에 약간의 어, 핑크 같기도 하고 또 빈티지 색깔 같기도 한 이런 리시안사스. 리시안사스 많이들 쓰시죠? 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쓰는 걸 제가 어, 봤습니다. 특히 이제 기능사 시험에 또 이렇게 준비물로 어, 갖고 오다, 오다 보니까 아, 예전에 비해서 이제 단가도 어, 많이 올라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자, 어떠세요? 어, 꽃은 그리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어, 늘 꽃은 적게 들어가면서 성전을 예쁘게 꽂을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을까라고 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여러분들 귀에 딱지가 안 지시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이 <laughs> 듭니다. 아, 딱지가 안 지셨다면 감사합니다. 왜? 제 유튜브를 많이 보셨다는 거거든요. 그죠? 자, 요 안에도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 안에 색감이 이렇게 구분이 돼서 더 좋겠죠. 자, 이 열매가 굉장히 이 표현이 좀 더 예쁘게 표현이 되시죠, 여러분? 자, 이 열매가, 이 열매도 또 제가 좋아하는 소재 중에 하나고, 요즘 이렇게 좋아하는 게 많이 생기는지 몰라요? 전 좋게 생각해요. 아, 좋아하는 게 생기면 그만큼 꽂는데도 기쁨이 더 크구나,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시장에 가서 이렇게 꽃을 보면 안 사도, 안 사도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자, 특별히 이렇게 이제 그 꽃을 놓을 수 있는 어떤 단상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밑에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밑으로 늘어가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밑에 단상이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잘라줘서 이런 형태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저는 밑에 이제 받침대가 있는 이런 부분을 좀 살려서 밑에까지 넣어봤습니다. 자, 보시겠어요? 얘를 만약에 이렇게 쭉 놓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놓는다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아, 뭔가 세련되지 않은 그런 느낌 드시죠? 그래서 제가 한쪽으로만 플로라폼이 넉넉히 들어가 이렇게 한쪽으로만 넣어줬고 한쪽은 또 다른 질감으로 이렇게 넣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뭘까요? 하이라이트 모카라라고 하는 난을 좀 살짝살짝 넣어볼까 해요. 왜냐하면 좀 컬러를 좀 다운시켜 보려고 제가 요런, 요런 약간 브라운이 좀 짙은 요런 모카라를 준비를 했거든요. 자, 색을 좀 다운시켜 보려고 그러면서 앞으로 약간 볼록볼록 나오는 그런, 어, 입체감을 조금 더, 어, 강하게 좀 해볼까 싶어서 이렇게 모카라. 자, 모카라를 준비를 이렇게.
또 이렇게. 아, 모카라는요, 한 단이 다섯 개예요. 어, 보통 우리가 꽃을 꽂을 때 짝수가 아닌 홀수로 많이 꽂는데, 예, 이렇게 다섯 개니까, 어, 한쪽으로 이렇게 열, 연결하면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예쁜데 또 화면이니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음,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있는 지저분한 것들이 벌써 다 <laughs> 없어졌어요. 그래서 꽃은 이렇게 그 꽂아놨을 때 하고 꽂지 않았을 때 모습을 보면, 아, 정말 버리고 싶은 쓰레기 같은, 어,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기는 하는데, 예, 그렇지만 그런 것을 이렇게 꽂아놓고 보니까 어떠세요? 하나의 어떤 작품으로 변신을 하잖아요. 변신. 어, 변신. 음, 변신. 아, 그 조금 달라진 거는 이렇게 이제 꽂은 다음에 우리 이제 선생님께서, 어, 맨 처음에 메인에 보시면 아니면 뭐 끝에 보시면 완성된 것들을 하나씩 찍어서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끝나고 그 보시려고 하면, 어, 좀 거리감도 있고 그래서 상세히 보이지 않지만, 어, 얘네들을 또 다시 이렇게 이제 클로즈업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어, 완성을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실까? 음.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요런, 요런 컬러가 좋아서 이런 컬러, 컬러를 보면 저도 모르게 웃음이 쫙 나오면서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왜 있잖아요. 우리 김치 같은 거 담았을 때 빨간 김치 보면 되게 먹음직스럽잖아요. 조금 비교가 좀 어떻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느낌이 있죠. 이렇게 환한 것을 보면 제가 마음이 굉장히 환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예쁘다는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꽂아봤습니다. 자, 나머지 앞에 있는 것들은 어, 이제 쓰레기라고 할까요? 예, 이런 정도 되니까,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세요? 어, 팁은 뭐냐면 이게 아무리 이런 용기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요즘에 플라스틱 같은 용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사이즈를 맞춰보면 거의 다 맞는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활용하시면 어, 뭐 경비도 좀 조금 들어가고 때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변화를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꽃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런 디자인 하는 것들은 저희 은빛 꽃꽂이 조경학원에서 어, 국비로 전액 무료로 어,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면 그 밑에 여러분들 연락처 있으시죠? 글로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많이 시청해 주세요.